이번 백상예술대상 드레스는 드레스보다 여배우들의 얼굴이 더 빛났다는 평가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남자들이 헉하고 숨 멎었던 그 탑 파이브 드레스들. 오 위 노정의. 이 친구는 얼굴이 반칙이에요. 진짜 에이아이가 만든 얼굴 아닌가요? 게다가 드레스까지 에이아이급 완성도. 블랙 시스루의 화이트 꽃자수. 청순한데 존재감 있고 러블리한데 우아하고 이래서 남자들이 요정 같다고 하나봐요. 사 위 김혜윤. 김혜윤 드레스 보고 남자들 반응이 아니 백상에 디즈니 공주 나타났냐고? 은은한 누드 핑크, 골드 비즈, 광택까지. 이건 그냥 요정과 셀럽 사이 어딘가에 있는 듯하다고. 게다가 선업튀의 주인공. 팬들이 혜윤아 우리 맘도 얻고 튀어줘라고 난리라는데. 삼 위 공승연. 공승연은 진짜 설명이 필요 없어요. 남자 커뮤니티에서 딱 한마디로 정리됐습니다. 그냥 엘프임. 설명 끝. 연한 핑크 새틴 드레스에 단아한 블랙 반묶음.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갓 튀어나온 듯한 비주얼. 그리고 남심에 핵 찍고 날리는 그 미소까지. 이 위 아이유. 아 아이유. 올해 무관이라는 게 믿기십니까? 하지만 드레스는 거의 백상 여왕. 톤 다운된 아이보리 컬러, 플로럴 자수, 비즈 장식. 아이유 특유의 맑고 청초한 분위기와 완벽한 조화. 대망의 일 위 수지. 레드카펫의 진정한 여신. 진짜 이건 드레스냐 예술 작품이냐. 삼천만 원짜리 블랙 드레스에 반짝이는 깃털 디테일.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 그냥 움직이는 전시회였어요. 수지 특유의 아우라와 맞물려 진짜 백상의 아이콘 그 자체. 드레스보다 얼굴이 더 빛남. 드레스도 예술, 얼굴도 예술, 배우들도 예술이었던 이천이십오 백상예술대상. 여러분이 생각하는 베스트 드레스는 누구인가요?